발자욱TV 진영수입니다. 어제는 손주 해윤이의 100일 잔치를 하고 돌아왔습니다. 100일 행사 갔다 오면서 감사 기도를 드렸습니다. 결혼해도 아기를 갖지 못한다는 그 얘기를 듣고 나서 아버지로서 먼저 해야 될 일은 사돈 두 분께 있는 그대로 이야기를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 임서방한테 그동안 알고 있으면서 얼마나 힘들었냐고 위로를 해주고, 곧바로 양가 부모님이 만나서 의논하는 와중에 임학장님께서 보여주신 행동에 대해서 감명을 받았습니다. 사모님께서 애기 없어도 어떠냐고 그 말씀을 해주면서 저희 부부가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그날 그 이후로 하루도 빠지지 않고 새벽 기도를 드리면서 해윤이를 위해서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 기도 덕분에 어려운 시험관 아기 무사하게 태어나는 해윤이가 100일을 맞았습니다. 100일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부모인지 알려고 하는 그 100일이기 때문에 감회가 남다르고, 두 분이 보여주신 넉넉한 성품에 집사람과 더불어서 감사합니다. 해윤이가 건강하게 무럭무럭 자라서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그런 존재로 거듭나서 자기 할 일을 다하고 부모님께 효도하고 세상을 밝히는 존재로 무럭무럭 자라도록 간절히 기도를 해봅니다.
일어날 생각이 없네.
우리 해윤이 100일 잔치 100일 선물 증정식을 있겠습니다. 해윤아 무럭무럭 커라. 해윤이 엄마가 대신해서 받아줘라.
네.
<laughs>
해윤이 아빠가 받아줄 거예요.
아, 해윤이 아빠가 받으면 되겠다.
자, 이리 주세요.
<laughs> 아이고, 이제 해윤이 작겠네. 해윤이 오늘 주인공 해윤이 무럭무럭 크고, 아이고 아프지 말고 크라. 자, 먼저 자 할머니 해윤이 선물 증정식 있겠습니다.
이거 금. 이것은 옷. 해윤이 아빠.
주세요.
해윤이 아빠 받으세요.
아, 이거는 저 해윤이 행운을 듬뿍 받으라고 행운의 열쇠를 하나.
아이고,
네, 감사합니다.
박수.
이거는 할머니가 해윤이 줘. 기다려, 순서를 기다려.
해윤이 거. 오.
오.
네, 감사합니다.
어우. 역시 할머니, <laughs> 자기 나 할머니네, 할아버지네.
하범이도 준대. 하범이가 선물 준대.
하범이도 준대? 자, 그리고 또 주시고.
이거 해윤이 옷 이쁘게 외출할 때.
혜윤이 옷. 네, 옷. 자, 이겁니다. 잘 받았어요.
와, 좋겠다.
그다음에 우리 지연이.
우리 결혼할 수 있는 하는 우리 사돈 총각.
아라랑 나랑 같이 준비.
감사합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네, 금반지래네요. 네.
와, 와, 혜윤이 부자다.
혜윤이 부자다.
자, 이거는 해윤이 탄생석하고 띠를 해서 만든 목걸이입니다.
이거 한번 또 꺼내 볼게요.
우와.
자,
우와.
이겁니다. 네.
그리고 아버지가 하고 이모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거 해윤이 오늘 부자네.
이건 하범이가 준다 했어, 그치?
자, 이제 주시면 될 것 같은데.
하범이가 줘, 해윤이 줘. 하범이가
그래?
우와, 저게 뭐야? 하범이가 줘, 해윤이. 너 이거 다 이거 그냥 열어줄게?
이제.
열어서.
알았어. 어떻게 이거 해윤이, 해윤이 이뻐, 그치? 자.
해윤이, 자, 해윤이한테 줄게. 자, 해윤이 거.
저기요.
우와.
아버지가 잘 해봤네.
아, 네.
자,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뭘 이런 걸 다.
뭐 이런 걸 다.
자, 해윤아, 무럭무럭 잘 커라.
봐봐, 딱 받아 먹어.
자, 정신이 있었습니다. 이제 맛있게 식사 음식 드시죠. 오늘은 우리 해윤이가 태어난 지 100일입니다. 100일. 100일이 생긴 의미는 아무래도 100일 되면 이제 부모님을 알아보는 그 나이가 100일째답니다. 지휘관 행사나 각종 행사 되면 100일 행사를 하는데 그때 되면 부모님의 그것을 어린아이지만 알게 된다고 합니다. 첫 손자 우리 학장님 소감 한마디 한번 해보십시오.
예. 아, 이거 들고 해야 돼요?
아니, 그냥 말씀하셔도 됩니다. <laughs>
<laughs> 오늘 해윤이 100일 너무 기쁜 날입니다. 제가 34살에 결혼했는데 그래서 동현이를 얻었고 또 동현이가 34살에 결혼을 해가지고 해윤이를 얻었어요. 너무나 감회가 새롭고 해윤이는 돌림자인 바다 해자를 써서 끝자는 인류유자를 넣었는데 바다처럼 넓은 마음으로 인류를 위해서 이익이 되는 그런 삶을 살라 하는 뜻에서 해윤이로 지었어요. 지금까지 건강하게 잘 컸지만 앞으로도 건강하고 아주 씩씩하게 잘 자라서 세상에 빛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앞으로 행운이 있기를 기대합니다.
해윤이 친할머니도 한 말씀 하세요.
여기서 와서 찍으면 저 산이 돌산이 보이잖아.
<laughs> 그러니까. 아, 그래. 오케이.
우리 이쁜 해윤이 첫 손녀딸 100일을 맞이해서 참 감사합니다. 좋은 인연으로 해윤이가 온 것 같아서 감사하고 또 지혜롭게 잘 자라서 많은 사람들을 이롭게 하리라고 믿습니다. 해윤이 엄마, 우리 수민이, 해윤이 잘 키워줘서 더 고맙고 이쁘고 그렇습니다. 해윤아, 건강하게 잘 커.
한 말씀 하세요.
뜻깊은 날입니다. 이렇게 어렵게 아기를 가져서 건강하게 키우는 딸의 모습을 보니까 마음이 뿌듯합니다. 그리고 혜윤이가 너무 똘똘하고 총명스러워서 이쁘기 그지 없습니다. 우리 가정에, 혜윤이의 가정에 행복만 행복하게 잘 살고 혜윤이가 건강하게 무럭무럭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한마디 하자면 해윤이가 이렇게 사랑받은 만큼 무럭무럭 커서 사랑을 줄 수 있고 엄마 아빠 뜻을 알아서 이 밥벌이를 충분히 하고 사회를 빛내는 해윤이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기도할게. 자, 해윤이 삼촌 한 말씀 하시죠. <laughs> 먼저 결혼 축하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조카 혜윤이가 좀 건강하게 자라줘서 참 고맙고 앞으로도 뭐 다른 건 안 바라고 건강하고 씩씩하게만 자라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해윤이 예 삼촌 한 말씀 하시죠.
네, 일단 100일부터 이제 애기들이 밤에 잠을 쭉 자기 시작해가지고 100일의 기적이라고들 많이 부르는데 두 사람이 이제 그 과정까지 저희가 밖에서 봤을 때는 해윤이 벌써 100일이구나 이렇게 느껴질 테지만 사실 저기 해윤이 이제 엄마 아빠들은 정말 하루하루가 전쟁 같은 하루를 보냈을 텐데 그래서 해윤이가 건강하게 자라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두 사람이 지금까지 100일 동안 해윤이 키우면서 그 힘들었던 기억들을 잘 극복해냈던 것처럼 앞으로도 힘든 순간들이 있을 때마다 잘 슬기롭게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삼촌.
네, 축하드립니다.
자, 주인공은 맨 마지막에 등장하는데 오늘 해윤이 100일상도 한번 제가 촬영하겠습니다. 무럭무럭 건강하게 잘 컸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해윤이 아버지 한 말씀 하시죠.
네. 네,
혜윤이 사진이 안 들어가네 보니까.
저기 진수민이 혜윤이를 갖기까지 참 많은 노력이 있었는데요.
예,
시험관 한다고 호르몬 주사를 맞는데 매일매일 주사를 너무 많이 맞다 보니까 배가 시퍼렇게 멍이 들어가지고 더 이상 주사 놓을 곳도 없었던 그런 때도 있었고, 뭐 아무튼 어려운 과정 잘 이겨냈고 혜윤이 지금까지 잘 키워줘서 너무 고맙습니다.
자, 마지막 이제 마지막 주인공 한 말씀밖에 하고 기다리고 외숙모 해윤이 100일을 위해서 한마디 하세요.
같이 안 했어?
<laughs> 외숙모 한마디 하세요.
<laughs> 네. 해윤이의 100일을 너무 축하하고 또 그렇게까지 키워온 엄마 아빠 너무 고생 많았고 덕담일지 모르겠지만 앞으로 더 힘들 거고 <laughs> 계속 계속 힘들겠지만 지금처럼 예쁘게 잘 컸으면 좋겠어. 해윤아, 예쁘게 커.
자, 주인공은 이제 해윤이 엄마 마지막.
네, 오늘 우리 애기 100일 축하해주러 모여주셔서 모두 감사합니다.
우리 해윤이는 <laughs> 선물 잘해.
잘 살게요.
해윤아 무럭무럭 커라. 참석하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박수로 한번 딱 치십시오. <laughs>
아버님도 말할 사람 한마디 해야지.
그런 냄새 나는 거 싫었다. 자고 일어나서 나왔는데 막 무슨 음식 냄새 막 나고 그런 거 사실 싫었어. 좀 숨이 턱 막혔다고 할까?
아, 귀여워.
잠이 아직 덜 깼어. 응? 덜 깨서 아주 어리둥절 어리둥절. 응? 들어라.
손수건 갖다 줄까?
아니, 이대로 둬. 또 빨면 되지.
아, 귀여워.
어리둥절.
애기 토하는데 흔들지 마세요.
네.
아이고 귀여워. 손을 왜 저러고 있는 거야? 응? 손을 왜 그러고 있는 거야, 혜나? 아이고 귀여워.
똥 싸?
엄마가 턱받이 바꿔줄게. 아이고 귀여워.